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오늘은 절기상 하지입니다. 바로 낮의 길이와 밤의 길이가 정확하게 같은 날이죠. 따라서 이제 내일부터는 밤이 조금씩 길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자연의 이치를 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 모두 이번 한 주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잠언서 이십칠 장 일 절로 이 절, 잠언서 이십칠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자랑 금지, 자랑 금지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바로 그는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로 퓰리처상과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죠. 그런데 그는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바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는데요. 작가가 노벨상을 받으면 그의 작가로서의 삶은 끝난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로 최고의 상인 노벨상을 받게 되면 자기 자랑에 빠져 교만해지거나 혹은 이제 더 잘해야 한다라는 그 부담을 견뎌내지 못해서 결국 작가로서의 삶은 끝난다라는 의미입니다. 보통 우리는 노벨상을 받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데 이미 노벨상을 수상한 헤밍웨이가 그런 말을 했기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이라 할 수 있겠죠. 그만큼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랑과 자기 칭찬을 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곤 합니다. 이번에는 신자라고 해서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잠언 기자인 솔로몬을 통해서 신자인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지 말고 지극히 겸손하라고 권면해 줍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을 볼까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보통의 경우 사람들의, 사람들은 어, 미래는 현재의 연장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러기에 현재인 지금이 좋으면 미래가 좋고 지금이 나쁘면 미래도 나쁠 것이라고 생각하곤 하죠. 그러나 우리 인간의 미래는 우리의 예상대로만 결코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많은 기회와 위기가 있죠. 따라서 우리 인간이 미래인 내일을 자랑하고 장담하는 것의 이면에는 지금까지 자기가 성공한 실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 인간의 모습을 모를 리가 없는 하나님께서는 잠언 기자인 솔로몬을 통해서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고 권면해 줍니다. 바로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인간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실제로 우리 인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일은커녕 일 분 뒤에 어떤 일이 자신에게 닥칠지 알 수가 없죠. 요 며칠 전 광주에서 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재개발 단지에서 건물을 철거하던 도중에 건물이 갑자기 도로변으로 무너져 내림으로 버스 정류장에 정차 중이었던 시내버스를 덮쳐서 많은 사상자를 낸 사고였습니다. 저는 언론을 통해서 버스 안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버스 안에 있었던 어느 누구 하나 일 초 후에 자신에게 벌어진 일을 몰랐기에 그 버스 안에 머물고 있었겠죠. 자신에게 닥칠 그런 엄청난 재앙을 사전에 알았더라면 모두 버스에서 미리 내렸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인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바로 내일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역임을 말이죠. 그렇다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내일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에 내일을 위해서 오늘 계획하고 준비할 필요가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고 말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내일을 계획하고 준비하지 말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내일을, 내일을 위해서 충분히 계획하고 미리 준비해야만 하겠죠. 단지 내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단정지어 자랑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오늘 하루 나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왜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알 수 없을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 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을 볼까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장래일을 우리로 하여금 모르도록 한 이유는 바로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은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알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내일을 자랑해서도 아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내일을 포기하거나 낙심해서도 아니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야만 할까요? 바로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는 이런 솔로몬의 권면을 저와 여러분들 모두 꼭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이 절을 볼까요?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잘 되거나 성공하게 되면 스스로 자기를 칭찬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칭찬하는 것은요, 자기 혼자 칭찬하는 것이지 어떤 객관적인 검증이 된 칭찬은 결코 아니죠. 그렇지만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라고 하면서 스스로 칭찬하는 것을 마치 사회적인 트렌드처럼 여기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잠언 기자인 솔로몬을 통해서 신자인 우리들만큼은 자화자찬하지 말라고 권면해 줍니다. 즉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그리하더라도 우리 신자들만큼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칭찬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히려 칭찬받을 만한 일을 꾸준히 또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남들이 그의 노고를 인정하고 스스로 칭찬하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따라서 우리 신자들은 누군가에게서 칭찬받기 위한 목적으로 어떤 행동과 말을 해서는 아니 되고 그냥 사람들 앞에서 지극히 겸손하게 말하고 행동해야만 하겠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사람들은 나의 이런 겸손함을 알고 그들 스스로 나를 인정하고 칭찬해 주겠죠. 솔로몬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그리 살아야 한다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 자신을 칭찬하지 말라고 말씀하실까요? 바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을 생각하지 않는 것으로서 이것은 지극히 자기 도취요, 자고함으로 인해서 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즉 남들은 전혀 인정하지 않는데 본인 스스로 감동하고 감격해서 자신을 칭찬한다면 이것은 곧 겸손과는 거리가 먼 자고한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피하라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고해 줍니다. 그러나 이 자기 자랑은 참 이기기가 어려운 유혹 같아요. 이기기 어려운 유혹입니다. 그러기에 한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싸워서 이겨야 할 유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들은 주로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자기 자녀, 자기 손주, 자기 집, 자기 사업, 정, 자기 자동차, 자기 직장, 자기 스펙 등등등. 어, 이런 것들과 같이 주로 자신과 관련된 것들만을 자랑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습은 아니겠죠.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만큼은 이제부터 자기를 내세우고 자랑하고 싶을 때 그런 자랑거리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떠올림으로 오히려 하나님만을 자랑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우선 자신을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떠올려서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신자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 이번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을 매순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힘차게 달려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